관심과 기대감이 더욱더 상승하는 것 같은데요. 이 분위기를 몰아서 게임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께 조금 더 자세히 전해드리겠습니다. 음양사 게임의 주요 컨텐츠 그리고 특장점을 소개해드릴 텐데요. 이시우 카카오 게임 퍼블리싱 본부장을 무대 위로 모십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시우입니다. 예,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음양사에 대한 간단한 소개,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서비스하기 위해서 저희가 준비한 특이한 사항들, 그리고 앞으로의 일정들을 간략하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양사가 게임을 넘어서 작품이 되자라는 모토로 개발이 되면서 가장 공을 들였던 게 여기 있는 네 가지인데요. 캐릭터, 스토리, 성우진, 그리고 사운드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소개를 드려보겠습니다. 예, 음양사의 캐릭터는 <clears throat> 다른 캐릭터들과 달리 단순히 이쁨만을 추구하지 않습니다. 캐릭터의 다양성을 위해서 보시다시피 각기 각색의 모양을 하고 있고, 이 캐릭터들이 음양사 스토리 안에서 모두 다 빠짐없이 참여하면서 어, 등장인물과 소통하고 자기의 색깔을 만들어 나갑니다. 뿐만 아니라 그 캐릭터들의 사, 사연들이 굉장히 방대한 오디오북 형태로 게임에서 어, 소개되는데요. 이런 내용들을 통해서 유저들이 좀 더 캐릭터에 몰입할 수 있고 애착을 갖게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스토리는 기존에 있는 일본의 영화나 드라마, 소설과는 완전히 다른 새로운 이야기로 창조가 되었습니다. 예, 그 기존의 스토리와 달리 음양사의 스토리는 애니메이션 형태를 띠고 있지만 또 실제로 연출은 연극을 보는 것 같은 느낌을 줍니다. 그래서 보는 분들이 굉장히 신선한 느낌을 받을 수가 있고요. 스토리의 구성 역시 그 복선이나 반전 같은 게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어서요. 보는 내내 몰입도를 유지할 수가 있어요. 이런 점들이 게임에 굉장히 강한 경쟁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저희가 씨비티 기간 동안 어, 인상적인 스토리 몇 개는 따로 준비를 해가지고 카카오티비나 유튜브 그리고 페이스북 등에 있는 카카오 게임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음양사가 처음 출시될 때 사실 성우가 가장 화제가 됐었는데요. 일본에서도 많이 유명한 분들 위주로 준비가 됐었고, 어, 특히 여기 소개된 세 분뿐만이 아니라 다른 분들도 이름만 들으면 알만한 유명한 분들이 섭외가 됐었습니다. 여기서 보면은 뭐 강철의 연금술사, 나루토, 그리고 누구나 아시는 포켓몬스터의 피카츄 등 어, 연기력이 출중하시고 관록이 있는 성우들의 연기를 게임을 통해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사운드인데요. 예, 화양연화의 음악이라고 하시면은 아마 이 영화를 보신 분들은 귓가에 떠오르실 거예요. 예, 우메바야시 시게루라는 거장이 직접 게임에 참여해서 어, 음양사의 모든 사운드를 직접 작곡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게임을 해보면은 굉장히 웅장한 느낌도 있고 신선한 느낌도 있고 게임을 잘 이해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 음악을 어, 감상하실 수가 있어요.
네, 간단하게 또 글로벌 성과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뭐 다들 아시다시피 중국과 대만, 홍콩에서는 거의 최단 시간에 일 위 달성을 했고요. 굉장히 오랫동안 지속되고 지금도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에서 이억 명의 유저가 게임을 다운로드 받았는데요. 단순히 중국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많은 유저의 이용이 있었습니다. 일본이나 미국에서도 매출 상위권을 오랫동안 유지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저희가 우리나라에서의 서비스를 위해서 특별히 더 준비한 내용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미 세계적으로 게임성이 검증된 게임이다 보니까 저희는 이 게임을 우리나라의 유저분들이 어떻게 하면 좀 더 잘 받아들이고 더 오래 즐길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오래 했고요. 예, 그런 내용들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은 어, 음양사는 원래 전 세계 어디에도 일본 더빙 외의 언어가 존재하지가 않았었어요. 중국에서도 일본어 더빙만 가지고 유저들이 게임을 했었는데요. 한국 같은 경우는 어, 우리나라의 유저 특성상 좀 더 몰입도 있는 스토리를 전달하고 싶다는 생각에 오랫동안 개발사와 저희가 협의를 했고요. 그래서 어, 전 세계 유일하게 어, 한국어 더빙을 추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저희의 준비 기간의 대부분이 이 더빙과 한글화 작업에 소요됐습니다. 게임을 시작하면은 메뉴와 같이 어, 일본어나 한국어 더빙을 선택할 수 있고요. 당연히 게임 중에도 설정에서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테스트하면서 직접 들어봤는데 일본어와 한국어 더빙 모두 다 굉장히 몰입도가 있고 각각의 개성이 있어요. 그래서 게임을 즐기는 유저분들은 어, 둘 다 한번 번갈아 가면서 들어보는 것도 게임을 즐기는 굉장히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네, 아까 소개해드렸던 일본어 성우 외에도 저희 한국 성우도 굉장히 공을 들여서 오랫동안 준비했는데요. 어, 성우, 한국 성우에 대한 소개는 제가 말로 하기보다는 간단하게 메이킹 영상을 보여드리는 걸로 대신하겠습니다.
음양사 세이메이의 이름으로 내 너를 이곳에 봉인하노라.
정말 잘됐다. 혼자였으면 너무 외로웠을 거야.
네 놈의 실력은 나 미나모토노 히로마사의 발끝에도 못 미친다!
불로불사의 몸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을 찾기 위해서죠.
코하쿠는 절대 카구라님 흉 같은 거 본 적 없어요. 지, 진짜예요.
그림이 쫙 그려지는 그런 게임이거든요. 여러분 꼭 한번 예.
음양사를 많이 좀 사랑해 주시고 열렬히 지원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음양사 재미있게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귀신을 부리는 자, 음양사.
네. 어, 저희가 사실 더빙 준비하기 전에 오랫동안 번역을 했는데 저희가 번역할 때보다 실제 더빙이 되면서 훨씬 더 몰입도 있고 좋은 스토리로 변했습니다. 여기 나오신 성우 몇몇도 다 훌륭한 분들이지만 오랫동안 팀워크를 맞춘 스튜디오 전체가 같이 움직이다 보니까 훨씬 더 완성도 높은 결과물이 나왔다고 생각하고요. 어, 아무쪼록 실제 게임 서비스 되면은 한국 더빙 영상 목소리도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 아까 남궁훈 부사장이 환영사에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귀신을 부린다는 소재가 한국에서는 좀 낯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도 어, 유저분들이 음양사에 대해서 좀 더 익숙하게 만들기 위해서 어, 지금 보시다시피 은밀하게 위대하기를 만드신 훈 작가님과 브랜드 웹툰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이 스토리는 또 게임의 스토리와 별개로 완전히 새롭게 창조하고 있고요. 좀 더 한국 독자들이 좋아하는 그리고 익숙한 형태로 진행하면서 음양사에 대해서 소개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씨비티 끝나고 나서 사전 예약을 시작할 건데요. 사전 예약 시점부터 다음 웹툰과 카카오 페이지에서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네, 추가적으로 어, 음양사는 캐릭터에 대한 정보나 공략, 본인들의 취향, 전술, 뭐 조합 이런 노하우들이 굉장히 중요한 서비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커뮤니티를 통한 정보의 교환 혹은 어, 지속적인 이벤트에 대한 정보 이런 것들을 유저들이 좀 더 쉽게 받아들일 수 있도록 저희가 최초로 카카오 게임 커뮤니티를 준비했습니다. 카카오 게임 커뮤니티는 당연히 이름과 맞게 카카오 로그인 이후에 게임 내에서 자유롭게 접속이 가능하고요. 어, 물론 피씨 버전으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저희는 이 카카오 게임 커뮤니티를 통해서 유저들이 다른 형태의 커뮤니티를 쓰는 것보다 훨씬 자연스럽고 편리하게 다양한 정보를 활용할 수 있도록 노력할 예정입니다. 뿐만 아니라 카카오 플러스 친구를 좀 더 잘 활용해서 단순히 스팸성 정보가 아니라 어, 음양사에는 이벤트나 프로모션 등이 게임을, 그러니까 유저 캐릭터를 성장시키기 위해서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런 양질의 정보들을 정확히 전달할 수 있도록 노력할 예정입니다.
네, 저희가 또 추가적으로 음양사의 그 원활한 서비스로 유저들의 다양한 참여를 위해서 아주 뛰어난 아티스트와 공동으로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이 역시 말로 하기보다는 제가 인터뷰 영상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원래 요괴나 귀신이 나오는 애니메이션을 굉장히 좋아해요. 이게 공포스러운 분위기가 아니고 좀 뭔가, 어, 이유가 있고 사연이 있고, 어, 서정적인 분위기에 묘한 그런 분위기를 너무 좋아하는데 이 음양사가 딱 그런 분위기의 게임이더라고요. 천년 전 배경이라는 것도 그렇고 등장 캐릭터 중에 카구라라는 여자 음양사 캐릭터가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또 저도 최근에 단발로 잘랐는데 저랑 헤어스타일도 비슷한 것 같고 왠지 모르게 동질감이 느껴지고 그래서 참 여러 가지 요인들이 다 마음에 들어서 제의를 받자마자 흔쾌히 응하게 됐습니다. 오, 진짜 게임이 아니고 한편의 애니메이션을 보는 느낌이었어요. 그 귀에 익은 성우분들의 목소리가 참 반가웠고 무엇보다 정말 유저분들도 깜짝 놀라시겠지만 그 음악들이 대단한 퀄리티더라고요. 그래서 그 음악을 감상하는 재미도 있고 네, 진짜 진짜 좋았습니다. 네, 우메바야시 시게루 감독님이라고 들었는데요. 맞죠? <laughs> 그 막 화양연화도 있고 정말 세계적인 작품들의 어 진짜 정말 거장이시잖아요. 음악 감독의 거장이라고 알고 있는데 그분이 게임 음악을 맡으셨다고 들었어요. 웅장하고 또 기묘하고 분위기 있고 그래서 진짜 감탄을 했는데요. 저도 기회가 된다면 이 음향사를 통해서 어 그 이 게임 음악과 저 아이유의 목소리의 콜라보도 어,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향사가 중국, 대만, 일본에 이어 한국에 출시되면서 저를 위한 특별한 의상을 만들어 주신다고 들었는데요. 아, 제가 또 제 입으로 이런 <laughs> 말씀을 드리긴 좀 그렇지만 얼마 전에 사극을 또 하기도 했었고 한복이 좀 잘 어울리는 편이거든요. <laughs> 그래서 어떤 의상이 나올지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 만들어지면 제가 먼저 딱 입어보고 우리 유저분들께 제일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향사 정말 올 여름 최고의 기대작이라고 들었습니다. 이런 대작 게임에 제가 모델로 참여하게 돼서 진짜, 어, 즐겁고 또 굉장히 영광이고요. 어, 저를 모델로 한 한국 의상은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 무려 이억 명의 글로벌 유저들께도 선보일 수 있는 기회라고 하니까 저한테도 정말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기대도 많이, 어, 되고 또 진짜로 즐겁게 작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좋은 결과물 여러분께 짜잔 하고 보여드릴 테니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안녕.
네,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그 아이유는 단순히 모델뿐만이 아니라 어, 아이유를 모델로 하면서 게임에 나타나는 특별 의상을 제작할 예정이고요. 어, 게임 중 캐릭터인 카구라라고 굉장히 귀여운 여주인공이 있는데 카구라가 착용할 수 있는 의상으로 개발할 예정입니다. 또한 아이유가 직접 콜라보로 작곡하고 노래를 부를 예정인데요. 이런 곡들이나 혹은 의상이 한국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어필하고 인기를 얻어서 저희도 또 한번 새롭게 저희의 컨텐츠를 뭐 해외에 선보일 수 있는 기회가 되도록 저희도 많은 노력을 할 예정입니다. 네, 여기까지 간단하게 게임 소개를 드렸고요. 앞으로 일정을 좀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보시다시피 유월 이십칠일 날 만 명을 한정으로 비공개 프리미엄 테스트를 할 예정입니다. 프리미엄 테스트 예약 신청은 오늘부터 진행됩니다. 검색을 통해서 입장할 수 있는 브랜드 페이지나 혹은 카카오 게임의 사전 예약 메뉴를 통해서 신청 가능하고요. 어, 실제 테스트에 당첨된 분들에게는 유월 이십칠일 당일날 입장 메시지를 보내드립니다. 끝으로 저희 정식 런칭은 팔월 예정입니다. 아이폰, 안드로이드 동시 런칭 예정이고요. 어, 아무쪼록 오랫동안 공들이고 저희 카카오 전사적인 준비가 이루어졌던 게임이니만큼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